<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문신사입니다. 오늘은 컬러 리얼 아티스트 조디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조디입니다.
인스타 한번 보여줄래? 그럼 네가 활동한 기간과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작업이 있을까?
경력은 십삼 년 정도 됐고 가장 기억에 남는 작업은 십삼 년도에 열렸던 한국 컨벤션에 참가해가지고 했던 작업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어, 그럼 네가 추구하는 작업과 목표는 어떤 거야?
추구하는 작업은 누가봐도 멋있는 작업을 하고 싶고, 가장 가까운 목표는 모든 타투를 커버할 수 있게 하기. 커버 타투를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 그걸 하면서 새 피부에 작업을 한다는 거에 되게 감사하게 되고, 손님이랑도 한두 번 보는 게 아니라 되게 오랫동안 보다 보니까 되게 뭔지 모를 끈끈함도 생기고 이래서 공부를 더 하고 싶어요.
그럼 작업자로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건?
작업자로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센스인 것 같아요. 뭔가 같은 주제로 그림을 그려도 센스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그린 그림은 차이가 많이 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도안을 만들 때도 손님이 원하는 걸 얼마나 이해하고 그걸 어떻게 표현하고 어떻게 만드느냐가 중요한데 그게 센스라고 생각해요.
음, 그럼 타투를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한테 한마디 해준다면?
그림을 전공하거나 잘 그려야 되냐고 그런 질문을 되게 많이 받는데, 당연히 그림을 잘 그리거나 배운 사람이 더 쉬울 순 있지만 꼭 그림을 전공해야 되는 건 아니라서 저도 미술을 전공하거나 배운 적이 없고 그냥 집에서 혼자 따라서 그리는 것부터 천천히 해왔기 때문에 그림은 많이 그리면 늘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이제 마지막 인사와 다음 지목자 한번 말해줄래?
제가 지목할 다음 아티스트는 린진님입니다.
다음 영상은 린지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